정문일침입니다. 상상인증권이라는 걸 한번 볼게요. 상상인증권. 이 종목은 음, 제가 지금 진입되어 있는 종목인데요. 음, 이 자리에요. 여기서 개인적으로 제가 여기는 예, 진입한 종목인데 이거를 거래가 별로 없죠. 저는 이런 종목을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조용할 때 들어가요. 조용할 때. 정신없을 때 들어가면 뇌동 나오거든요. 그러면 조용할 때 들어가면 내가 여기서 이게 무너지다 하더라도요. 제가 그런 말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매매하면서. 우리 이제 정현님들하고 많이 얘기할 때 좀 끌어봐 그러거든요. 좀 끌어봐. 사람 애타게 끌어봐. 그리고 좀 가봐. 이 소리 잘하거든요. 에, 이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 얘네들이 슬금슬금 매집을 하는 경우 많거든요. 그러다가 이 올라가는 경우, 이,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 이렇게. 이런 경우 되게 올려놓고 이제 눌려줬다가 또 놀아줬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예, 제가 이 종목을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예. 자, 한번 볼게요. 같이. 자, 상상인증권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봉을 보면 쭉 당겨 볼까요? 자, 쭉 당기면 에, 항상 제가 보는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 좀 많이 익숙해지셨죠? 예, 이걸 보는 거예요. 오케이. 예, 죽이려는 생각은 없었네 라는 생각. 그 다음에 자꾸 꼬리를 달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가 여기를 넘어가야겠네 라는 생각. 여기를. 어쨌든 죽이진 않았고요. 꼬리 이천백이십사 원이 보여요. 그죠? 음, 먼저 저런 그림을 그려놓는 거예요. 구도를. 어, 어쨌든 살렸어. 어, 좋아. 그 다음에 월봉을 보는 거죠. 음, 월봉을 보니까 이 종목은 딱 이렇게 지금 뭔가 꿈틀꿈틀 돼요. 그죠? 예, 그러면서 아직은 여기를 못 넘어갔어요. 걸려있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아직 월봉에서는 이렇게. 그죠? 예, 봉이 완성된 게 아니니까. 그죠? 껄떡껄떡하죠. 넘길래 말래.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주봉으로 가면 갈수록 넘어가고 있는 모습이 이제 포착이 될 거야, 아마. 이렇게. 예, 제가 이런 걸 좋아한다고 하, 계속 어, 건, 거듭 강조하잖아. 자, 이렇게. 그죠? 예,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죠. 제가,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종목을 개인적으로 들어간 겁니다. 예. 이렇게. 자, 여기를 보게 되면 이 지지하장을 이제 보시면 어때요? 넘어가고 있죠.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자, 이제 완성만 돼주면 되죠. 여기서. 음, 이렇게. 그래서 밀리면 추가할 생각입니다. 조금 더. 근데 이거는 이제 물타기가 아니고, 그죠? 여기를 딱 잡아놓고 있는 거죠. 만약에 잘못되면 손절하려 하면 되니까, 그래서. 나 이거죠. 제가 늘 얘기하는 이거죠. 뭐? 올려놓고 눌림 주고 나가는 거. 굉장히 좋아하죠, 제가 이게.
그래서 오늘이 화요일이죠? 화요일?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인데 수, 목, 금 그 안에 얘가 양봉만 만들어준다면 다음에도 올라갈 가능성은 되게 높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음봉으로 끝난다 하더라도 여기만 지켜준다면 다음 주에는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천천히. 저는 이 느린 종목을 좋아해요. 천천히. 음. 자, 일봉을 볼게요. 자, 일봉을 봤더니 누군가가 확 내려 꽂았습니다. 그죠? 확 내렸고 양쪽에서 그냥 투매가 확 나온 걸 개인이 와장창 받아냈어요. 그죠? 어쨌든 뭐 죽이진 않았고 슬금슬금 주체들이 별로 다 발을 빼는 것 같습니다. 그죠? 보시면 별로 재미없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러고 봤더니 여기서 외국인이 갖고 있던 걸 다 던진 것 같아요. 그죠? 어쨌든 그 외형상은 그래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얘들 던졌고, 그죠? 어쨌든 개인만 쭉 계속 뺐다가 이런 형태예요. 한번 시가총액 보면 천팔백사십억. 적은 금액도 아니죠. 그죠? 어쨌든 자, 여기 볼게요. 여기 이렇게 넘어가고 있죠. 음, 제가 이런 걸 좋아하는 이유. 예. 한결같이 저는 똑같이 한다고요, 매매를. 그래야지만 내가 똑같이 해야지만 헷갈리지 않죠, 스스로가. 그래 일정하게 하죠. 그죠? 손절도 똑같이 할 것이고. 그런 종목만, 저런 모습만 나오는 종목만 다 추려서 한결같이 저는 이런 종목만 해요. 이유가. 자, 보세요. 그죠? 올려놓고 눌림주고 튀었죠? 눌림주고 튀었죠? 그런데 여기가, 여기가 어떤 자리예요? 제가 늘 얘기하는 이것 때문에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게 확인하고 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목, 그러니까 어떤 틀이, 틀이 저는, 그러니까 정해진 대로, <laughs> 정해진 대로. 그러니까 하나의 원칙, 매매 원칙 자체를. 그래서 저는 테마나 이런 것보다는 제 원칙대로 매매를 해요, 그냥. 그러면 테마에서 소매 소외돼가지고 주도주가 아니어도 지금 춤을 추지 않아도 결국엔 쟤는 수익을 내고 나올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조금 내 마음을 고생을 시키더라도. 예. 좀 애타게 만들죠. 그래서 천천히 매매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분봉을 가볼게요, 이제. 자, 여기 보시면 우상향으로 올라오는 이제 이 길은 만들어졌죠. 이렇게, 그죠? 예. 그러면 이 흐름을 일단 깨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면 얘가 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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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서 저는 또 살 생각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얘가 만약에 여기 보시면 지지하저항이 이렇게 연결됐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돌아서 밑으로 이탈하면 무조건 손절해야죠. 예, 이유 없어요. 그냥. 이유 없어요. 그걸 안 지키게 되면은 늘 얘기하자면 뭐 이거 어디서 할 건데, 어디서 할 건데. 뭐 여기서 지지해서 또 올라가 기대해? 그럼 깨지면 다음 기대해? 안 돼요. 그러면 영원히 안 될 겁니다. 그냥 주는 거예요. 기회비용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저 기회. 이만큼 주는 거예요. 기대 수익은 그거보다 많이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주면 먹는 거고 아니면 말고. 저는 그렇게 반복적인 매매를 합니다. 꾸준히 그냥. 그러면 장이 나빠도 저런 종목들은 움직여주는 성질이 있거든요. 소외돼도. 그러면 대세 상승장으로 가면 칠십 퍼센트 정도나 팔십 퍼센트 정도는 대세 상승을 따라가고 삼십 퍼센트는 에, 뭐 개별적으로 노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대세 하락으로 가게 되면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는 다 대세 하락 가지만, 에, 전체를 보게 되면 어떤지는 아시겠죠? 전체적으로 보면 음, 대세 하락으로 갔을 때, 대세 하락으로 갔을 때, 에, 칠십, 팔십 퍼센트가 하방으로 갈 때 개별 종목을 잡아내는. 그러면 매매 편입이 훨씬 더 줄여야 된다는 얘기죠. 그, 그런 것들이 핵, 핵심이죠, 여러분. 자, 여러분. 예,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매매를 한다면 대세 하락과 대세 상승장에서도 예, 살아남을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문일침이었습니다.